안녕하세요, 얼음조각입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오늘 한번 생크림 만들어보는 영상을 할 거예요. 이렇게 통에다가 밀폐 용기 같은 데다가 보관을 하고 뚜껑만 잘 닫아 놓으면은 굳지도 않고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지퍼백에 해서 짜서 쓰면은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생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영상을 중지 버튼을 누르고서 중지 버튼을 눌려가지고 이게 제가 이미 조금 만들어 버렸어요. 중지 버튼이 눌렸는데 그걸 모르고 제가 그냥 해버렸어요. 일단 이거는 지금 천사점토 그리고 목공풀은 아주 조금에다가 물을 조금 많이 넣어서 만든 이런 반죽인데 이게 지금 되게 묽게 됐거든요. 보시면은 이렇게 하면 보통 생크림 이렇게 딱 했을 때 모양이 뿔이 쓰잖아요. 뿔도 아예 안 쓰고요. 되게 묽게 돼가지고 거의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천사점토, 목공풀, 그리고 물 준비해 주시고요. 일단 천사점토를 준비를 하셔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잘 섞어주세요. 만약에 저처럼 이미 조금 하시고 묽으시면 천사점토만 계속 넣어주시고, 이제 통에다가 처음으로 천점이랑 목공풀이랑 물이랑 섞어주시면 되는데, 비율은 천사점토 2, 목공풀 1.5, 그리고 물 0.5입니다. 근데 제가 방금 물을 조금 쏟는 바람에 많이 들어갔어요. 다 썼나? 아, 식으로 목공풀 넣어주시고, 섞어주시고, 물은 저처럼 쏟지 마시고 조금씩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아이고, 너무 많은데?
만약에 물풀을 갖고 계시다면은 물 말고 물풀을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망치지는 않아요. 절대. 저는 양을 항상 조금 많이 만들어 놓고 그러기 때문에 여기 남은 천점을 다 넣어버릴게요. 지금 제가 다이소를 갔다 와서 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래서 이따가는 다이소 후기 영상을 찍은 다음에 되면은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지금 섞기가 조금 뻑뻑해요. 근데 이렇게 뻑뻑해야지 좋은 거예요. 보통은 한 요 정도면 됐다 싶을 정도로 생크림이 묽으면 그 정도면은 보통은 그 정도면 되게 묽은 거거든요. 저는 지금 물풀이 있지만은 가지러 가기가 <laughs> 귀찮아서 그냥 물로 할게요. 이거 왜 이렇게 되지? 이거 왜 이렇게 뻑뻑해? 하는 정도가 딱 좋을 때예요. 밖에서 강아지 짖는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 그건 양해 부탁드려요. 그렇다고 저희 집 강아지는 아니고요. 한 요 정도가 딱 적당해요. 이렇게 섞을 때 이렇게 딸려오죠? 아이고, 안 돼! 묻었어. 손에도 농도를 어떻게 알려드려야 될지 모르겠네. 이렇게 딱 했을 때 물이 이렇게 서죠. 요 정도면 딱 적당해. 진짜 실제 생크림보다 훨씬 더 지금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클레이에다가 물을 아주 조금 넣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 혹시 버터크림이라고 아세요? 그거보다도 훨씬 돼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어쨌든 이렇게 딱 떴을 때 이렇게 딸려오고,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뿔이 이렇게 서야 돼요.
했을 때 딱 뾰족하게 서죠? 이렇게 쓰면은 완성이 된 거예요. 그리고 옆부분은 이렇게 깨끗이 정리를 잘 해서 식으로 정리를 깨끗이 해서 넣어주시면은 여기까지 생크림 만들기는 끝이 났어요. 어쨌든 여기까지 얼음 조각의 생크림 만들기였습니다. 안녕.